최근 비트코인 dominance는 연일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반대로 이더리움 dominance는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그 말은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이동하는 움직임이라고 판단해 볼 수 있고, 이더리움 dominance가 상승하면 이더리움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질 겁니다. 오늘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아직 미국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는 승인되지 않았음에도 4월 15일 홍콩에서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면서 이더리움 현물 ETF도 동시에 승인하는 움직임이 나왔었습니다. 실제로 4월 15일 승인한 뒤부터 열흘이란 시간이 흘렀고 아직까지 과거 비트코인처럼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오히려 홍콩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되고 이더리움이 뭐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연일 고점을 경신하는 움직임이 나왔다면 신규 진입을 못하는 경우가 나왔을 텐데, 차라리 저는 지금처럼 비트의 조정에 이더리움도 버티는 장세로 가면서 자리를 만든다면 신규 진입을 들어가 보기에도 괜찮은 자리가 나올 거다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고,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차트 분석에 대해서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통해서 비트코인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 영상을 이해하기 전에 dominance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 dominance는 지배력을 뜻하는 단어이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자금이 100이 있을 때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바이낸스 코인, 솔라나처럼 이 시장에서 얼마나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수치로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그럼 당연히 dominance가 높아진다면 자금 유입이 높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텐데, 자금 유입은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한 가지 대표적인 예시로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봤을 때 2021년도 8월 그리고 10월, 22년도 3월 그리고 6월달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일봉상 단기로 하단 지지라인을 이탈하고 내려오면서 추세가 하락으로 반전되면서 하락하는 그림이 나와줬을 때, 당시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당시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51%, 마이너스 47%, 마이너스 44%까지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럼 결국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는 상승 추세에서, 자, 지금처럼 상승하는 상승 추세의 하단 라인을 이탈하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과거처럼 자, 장기적으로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는 장기 하락 추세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나왔던 이 구간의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추세 전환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큰 상승으로도 이어진다라는 말이 될 텐데, 2022년도 9월달 비트코인 dominance가 장기 하락 추세 라인을 돌파하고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온 지금의 구간에서 비트코인은 플러스 367%까지 반등이 나왔었고, 가장 최근에 만들었던 추세 중에서 가장 큰 추세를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으로는 비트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큰 추세는 상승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적인 반등이 가능할 거다라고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현재 비트코인 단기 추세 라인을 dominance로 지금의 차트를 분석해 봤을 때, 자, 현재 추세를 보면 22년도 9월 달에 하락 추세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고 현재 진행 중인 지금의 상승 추세 라인에서 자, 첫 번째 상승 추세 라인을 하방으로 이탈하면서 단기 상승에 대한 조정 구간이 나와주게 되고, 그럼 조정 구간은 상단으로 저항받는 구간이 나오게 될 텐데, 자, 지금처럼 상단으로 저항받는 구간을 돌파하고 다시 지지받으면서 반등이 나왔을 때 다시 추가적인 비트코인은 반등 구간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지금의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는 이 구간을 하방으로 첫 번째로 이탈하는 하락이 나와주고, 그리고 보라색의 단기 조정 추세를 만들고 지금은 단기적인 상승 추세 안에서의 움직임으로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시 그럼 좀 더 작은 그림으로 이 보라색과 노란색 구간을 좀 더 자세하게 봤을 때 결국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 추세에 있고 단기 상승 추세의 지금의 하단부 라인을 깨고 내려오지는 않았지만, 저는 여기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최소 지금의 하단부까지 내려오는 하락을 예상해보고 있는 거고, 그 구간에서 저는 최근에 알트코인들은 최소 버티는 움직임, 최대로는 알트들이 크게 반등이 나주는 움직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왔었던 겁니다. 최근 비트 대비 알트 하락폭이 깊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은 나와줘야 한다라고 봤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시 영상의 원점으로 돌아와서 어제 비트코인 저녁에 11시 30분경에 약 플러스 1에서 플러스 2%짜리 좀 강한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오히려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고, 반대로 이더리움은 크게 상승하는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보시는 관점 공유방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고, 오늘 유튜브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관점 받아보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의 가장 빠른 ETF 승인 날짜는 5월 23일 반에크에서 신청한 이더리움 현물 ETF입니다. 이번 역시도 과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같이 하나를 승인하면 신청기관에 대한 ETF를 전부 동시에 승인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5월 23일 이더리움 ETF가 신청이 되냐 안 되냐가 문제일 텐데, 저는 오히려 5월 23일에 신청이 안 되고 이더리움이 단기적으로나마 조정이 나오면서 가격 하락이 좀 더 나와준다면 저는 오히려 더 물량을 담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홍콩 이더리움 ETF가 승인된 뒤로부터는 미국에서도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조급한 건 오히려 미국일 겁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기사 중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관심은 긍정적인 입장보단 부정적인 입장이 사실 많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 비트코인 현물 ETF랑 같이 SEC에서 거절하고 다시 수정해서 신청하고 SEC에서 합동 컨퍼런스 콜 진행하면서 수정할 거 알려주고 하는, 사실 이런 움직임이 오히려 더 긍정적인 움직임인데 이런 움직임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생각이 조금 다른 게, 신청 기관들에서 현물 상환 방식이라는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과정에서 ETF 승인에 대한 힌트를 이미 많이 얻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이더리움 현물 ETF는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홍콩 ETF처럼 갑자기 뜬금없이 승인이 될 가능성도 저는 절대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움직임이 이더리움 dominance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더리움 dominance 주봉 차트를 봤을 때 트레이딩의 관점에서는 저는 이번 주까지는 그 자리를 좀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이제서야 주봉상 첫 양봉이 뜨기 시작했고 주봉에서 캔들의 저점은 계속해서 좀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RSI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하락으로 추세가 지속되는 게 아니라 추세가 반전될 수 있는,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수세가 붙어주는 형태로 차트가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추세 전환 자리가 주봉에서 충분히 큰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자리가 나올 거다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더리움에서 주봉상 상승 divergence를 만들었던 구간에서 이더리움 dominance는 바닥부터 플러스 약 17%가량의 반등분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주봉에서 연속으로 상승 divergence가 두 차례나 나와주는 모습이고, 이번 반등은 이전에 나왔던 반등보다 더 큰 반등분이 충분히 나와줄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갱스터님, 지금이라도 바로 이더리움 매수를 해도 될까요? 제가 과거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자, 주봉상 처음으로 저점을 낮추는 하락이 나와주면서 RSI가 버티고 첫 번째로 주봉상 상승 divergence의 그 가능성이 떴을 때 제가 관점 공유방이랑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그때 제가 실제로 댓글 달아주셨던 분께 제가 답글을 달아드렸었는데 이더리움 dominance가 양봉까지 띄우는 걸 확실하게 보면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양봉 나오면 가격적으로도 손절가랑 제가 그 부분들을 잡아서 영상으로 좀 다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당시 말씀드렸던 게 2주 전이었었고, 실제로 이더리움 dominance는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으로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면서 이더리움 dominance도 저점을 한 번 더 낮추는 캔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의 중요한 포인트는 이번 주에 주봉상 버티는 움직임이 나와주는 게 첫 번째이고, 이전에 나왔던 것처럼 첫 번째 양봉이 나와주고 이 자리를 기준으로 해당 자리를 깨지 않았을 때는 충분히 괜찮은 그 매력 구간이 나올 거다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추가로 비트코인도 브리핑으로 전달 드려왔었던 2차 저항 자리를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뚫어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사실 개인적으로는 지금의 움직임을 봤을 땐 확실하게 이 자리를 돌파해주면서 4시간봉상 윗꼬리를 달아주고 이전처럼 뭐 이런 상승과 하락이 나와주었다면 보다 더 이 하단을 깨고 내려오는 관점을 좀 더 크게 열어뒀겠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좀 버티면서 좀 비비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좀 뚫어줄 가능성도 좀 더 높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는 업비트 내에 있는 이 알트코인들이 차트들이 지금 전체적으로는 다 비슷한 모양을 그리고 있고, 확실하게 4시간봉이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좀 대장 코인들 좀 크게 눈에 띄게 반등문을 보여주는 알트코인들이 있으면 좀 그런 패턴들을 좀 동일하게 잡아가면서 현재 구간에서 어떤 코인들을 좀 잡아볼 수 있을지를 좀 브리핑을 좀 전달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공유드리게 되는 만약에 이더리움 진입 자리는 손절 가격을 조금은 더 여유 있게 두고 진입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차트를 봤을 때 최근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경신하는 움직임이 나왔듯이 저는 이더리움 역시도 최근 이 신고점 21년도 고점 자리를 충분히 넘겨주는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이더리움 신규 진입 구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 그리고 유튜브 멤버십도 활용해 보시면 더 디테일한 관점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시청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